이 사진은 왼쪽은 일본 메밀국수 배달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저런 식으로 배달을 했었어요. 그리고 오른쪽 사진은 속초에 있는 함흥냉면집 하는 선대 어른이 옛날에 자전거로 배달하는 장면. 우리가 일제 강점기에도 서울이나 전국에서 저렇게 냉면을 배달해서 먹는 장면들이 있었습니다.
고개다, 고개.
그러니까 냉면은 배달 음식 중에 하나였던 거죠. 지금은 치킨 시켜 먹을 때 그때는 냉면.
와, 저 많은 걸 한 손으로, 어휴.
예. 그러니까 한 손으로 저렇게 가져가는 엄청난 기술이 있었죠. 우리 자전거를 한 손으로 운전을 했어야 되죠. 근데 전설 같은 얘기인데요.
대박이다.
인천에 있는 어떤 냉면집에서 서울로 자전거로 냉면을 배달했다는 거예요.
<laughs>
네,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한 손으로?
기록이 있어요.
한 손으로?
2박 3일 걸린 거 아니야, 이래가지고.
자전거로, 네, 배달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laughs> 대박이다, 진짜.
능력자다, 능력자.
그 정도로 냉면은 배달 음식이고 어른들, 옛날 옛날 어른들의 음식이에요. 특히 평양냉면이라고 하는 것, 함흥냉면도 마찬가지예요. 둘 다 디아스포라의 음식이에요. 그러니까 유민의 음식이죠. 자기 고향을 가고 싶어도 못 가잖아요. 남북 이산가족 상봉해봐야 극히 일부분 상봉하고 하지만 갈 수는 없거든요. 냉면이 왜 민족의 음식이 상징처럼 됐느냐? 역사가 있습니다. 유괴 동란이 일어나고 동란이 일어나기 전에도 남북한이 별도의 정부가 생겼죠. 그러면서 슬슬 군사 분계선이 생겨나죠. 그러면서 북쪽 사람들이 일부가 남쪽으로 넘어오게 되죠. 그래서 냉면을 만들어서 팔면서 남쪽에서 살아오신 거죠. 그 옛날 평양 냉면집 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그걸 디아스포라, 그분들이 디아스포라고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는 사람들.
그래서 저희 집에 월남하신 어떤 분이 이제 식당이 큰 게 있어요. 큰 게 있는데 지금 침대 가보면은 너무 놀라는 게 거의가 70 이상 되시는 어르신들로 자리가 꽉 채워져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남북 정상회담이나 이렇게 민감한 문제들이 이렇게 반응하시는 모습을 제가 이렇게 공감하면서 가끔 울컥울컥 할 때가 좀 있어요.
네. 제가 냉면을 냉면집 먹고 있는데 옆에 군민회를 하고 있었어요. 노인들이. 예. 그러니까 이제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든 노인분들이세요.
네.
그러니까 월남한 지 너무나 오래됐고 고향을 가고 싶은데 또 정기적으로 모여서 냉면 먹었는데 말 수가 없어요. 전부들 서로 얘기를 안 합니다. 그것이 더 쓸쓸했어요. 야, 이제는 고향 못 가는 건가? 그런 절망스러운 상황인 거죠. 그래서 드시고 나갔는데 제가 그걸 사진으로 꼭 찍고 싶었어요. 드시고 남은 상이 그분들의 쓸쓸한 마음을 표현해 주는 것 같아요.